또 한 가지 이제 그때 어간에 어떤 일이 끝났느냐면은 프랑스와 영국 사이에 그 백년전쟁이 끝났어요. 백년전쟁은 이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잔다르크가 마지막으로 이제 유종의 미를 이겨서 어, 거둬서 프랑스의 승리로 끝나게 된 거죠. 그런데 영국에서는 다시 천사백오십오 년에 이제 백년전쟁 뒤끝이 이제 내부 내전으로, 그래서 장미전쟁이라는데, 영국의 이제 그 이 두 가문이 백장미, 붉은 장미를 가지고 장미전쟁을 일으켜서 한 삼십 년 갑니다. 그것이 내전이. 그, 그러니까 영국은 천사백 년대 내내 전쟁한 거예요. 백년전쟁 끝나니까 다시 장미전쟁 한 셈이죠. 예, 그래서 장미전쟁은 나중에 이제 그 서로, 어, 화해할 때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백장미나 붉은 장미를 따로, 어, 그 가문의 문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걸 합해가지고, 예,